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선생님입니다. 어, 그 뒤에 이제 화면이 우리가 이게 프로젝터 방식이라 화면을 잘 보이게 하려면 그 이제 선생님 얼굴이 까맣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역광이 되니까요. 그래서 어, 수업 중에는 어, 당연히 그렇겠지만 여러분이 컨텐츠가 중요하니까 선생님 얼굴은 약간 어둡게 나오는 것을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지난번 영상 잘 봤나요? 그럼 오늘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어, 삼십일 번 문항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길래 삼십일 번 문항에 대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빈칸 넣기의 첫 문제라서 조금 어려, 조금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이 지문은 여기 선생님이 표시해 놓은 첫 번째 문장, 이 문장을 제대로 설명, 제대로 해석을 하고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문제풀이의 핵심이겠죠. 자, 그러니까 이 첫 문장을 여러분이 한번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해봤나요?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이 핵심적으로 해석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would you expect 다음에, 자, 이 문장 전체 구조는 어, 몇 형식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문장은 그렇죠, 오형식입니다. 자, 요거에 주어고 동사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the physical expression of pride 까지가 목적어고 그 다음이 목적보어다 라는 것을 알아차려야 문장 해석이 잘 되죠. 자, 그 목적어 the physical expression of pride 해석이 뭡니까? 뭔가 어떤 자신감의 신체적 표현. 이 to be biologically based or culturally specific. 자, 원래 생물학적으로 기초가 있는 것이냐, 생물학적으로 타고난 것이냐, 아니면 culturally specific, 문화적으로 특별하냐, 즉 이거는 각 문화마다 다르냐, 내가 자신감을 표현하는 게 문화마다 다르냐, 아니면 사람이 타고난 거냐 라, 라, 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면 그 다음에 나온 이 제시카 트라이스, 트레이시의 실험 결과에 대해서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나면, 자, 읽어보니까 문화에 따라서 다르지 않고 실험 결과 어, 자신감, 자존감을 나타내는 신체적 표현이 동일해 보이더라. 이것은 어, 뭐 눈이 좀 안 보이거나 이런 사람들도 똑같더라. 그런 걸 보니까 타고난 것이 아닌가라는 연구 결과. 자, 이것은 우리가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이 지문 안에서만 그런 식의 연구 결과가 나왔더라 하고 끝내야지, 그것이 여러분들 이 내용을 여러분들의 일반적인 상식으로 가지고 가면 안 되고 이런 것은 확인이 필요하겠죠. 자, 삼십일 번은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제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 문항을 어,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어, 어떤 유형의 문항이죠? 자, 그래요. 문장 삽입 유형의 문항입니다. 문장 삽입 유형은 음, 많이 틀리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뒤쪽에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판단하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전체적인 문장의 흐름, 글의 흐름, 그리고 이제 논리성 이런 것을 잘 따져봐야 되기 때문인데요. 그럼 삼십팔 번 문-, 문장을 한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우리가 이 문장 삽입 지문을 읽을 때 이 삽입되어야 될 문장을 먼저 읽을 것이냐, 아니면 원래 구성되어 있는 지문을 먼저 읽을 것이냐는 잘 선택해야 됩니다. 당연히 이것을 이해해야 문제를 풀겠지만 지문의 시작은 이 부분이거든요. 따라서 글을 자연스럽게 읽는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 부분부터 읽-, 읽어 나가는 게 더 편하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 부분을 어느 정도 훑어보고 나서는 정도 자세히 읽으면서 문제풀이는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Can be helpful to read your own essay aloud to hear how it sounds, and it, it can sometimes be even more beneficial to hear someone else read it. 자, 첫 문장에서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뭘 비교하고 있나요? 그렇죠. 자, read your own essay aloud. 자, 너가 쓴 글을 스스로 소리내서 읽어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 그게 어떻게 들리는지 들어보려면. 그리고 it can sometimes be even more beneficial. 자, even more beneficial. 비교를 하고 있네요. 뭐가? To hear someone else read it. 다른 누가 너한테 그걸 읽어주는 걸 듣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뭔가 나의 글을 내가 읽어보는 것과 남이 읽어주는 것을 들어보면서 그 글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것이 뭐가 좋을까에 대한 글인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Either reading. 자, 우리가 either를 찾으면 보통 뒤에 or가 있겠지만 여긴 그렇지 않습니다. Either reading. 앞에 나온 일 번 자기가 읽기, 이 번 남이 읽어주기 둘 다 will help you to hear things that you otherwise might not notice when editing silently.
네가 혼자 조용히 편집할 때 might not notice, 그렇지 않, 않았을 때는, 즉 남이 읽어주거나 소리를 내서 읽어보지 않았을 때는 네가 캐치하지 못했던 부분을 알아차리게 해줄 수 있다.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If you feel uncomfortable having someone read to you. 자, 근데 누가 너한테 그걸 읽어주는 게 조금 불편해. 그런 사람 있죠. 그 혼자 하는 거를 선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때는 uh, or if you simply don't have someone you can ask it to. 읽어줄 사람이 없다면 뭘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요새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글을 올렸어요. 어, 그, 자, you can, you can, 아, 잠깐만요. You can have your computer read your essay to you. The computer also won't stumble over things that are awkward. 아, 자, 이 글을 쭉 읽어가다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잘 흐름이 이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찾는 게 포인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삼 번 문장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주의해서 봐야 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찾을, 찾는 사람은 찾을 수 있습니다. 뭐죠? also죠. 그렇습니다. also. 이 also는 무슨 뜻이에요? 또한이죠. 부정하는 겁니다. 아니, 그 내, 내용을 추가하는 거죠. Also. 근데 읽어보면 also won't stumble over things that are awkward. 자, 밑에 stumble이라는 단어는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뭔가 이상한 게 나와도 컴퓨터는 더듬거리지 않을 거야. 잘 안 이어지죠? 이 삼 번 자리에 컴퓨터가 하지 않는 뭔가가 하나가 이미 나와 있어야 이 자리에 also won't stumble over things 같은 표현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우리 지문에서 제시하고 있는 삽입 문장입니다. 자, 여기에서 그 문장으로 한번 올라가 보는 거예요. 자, 이 문장은 여러분이 해석을 해봐야 되는 문장입니다. 삽입 문장 해석 준비 시작. 자, 여러분 해석 다 해봤나요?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 granted 이런 부분은 조금 익숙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 granted는 어, 우리가 숙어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처음에 이것을 만났을 때 이해를 하려면 it can be granted that 이렇게 쓰여 있던 것을 뭐 분사구문처럼 없애고 없애고 하면서 granted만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granted는
당연히 이렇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당연히 it's not quite the same thing. 똑같진 않을 거야, 누가 읽어주는 것과는. And the computer is not going to tell you when something doesn't sound right. 그리고 컴퓨터는 야, 이거 좀 이상한데? 라고 말해주지도 않아 라는 거죠. 즉 아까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컴퓨터 It's not going to tell you 라는 부정이 하나 나왔어요. 따라서 삼 번에 들어가는 the computer also, 컴퓨터는 이것도 안 해줄 거야 라는 것이 잘 연결되죠. 자, 여기까지 풀어보고 이 문장을 삼 번에 넣는 게 확신이 들었다. 그렇다면 이 뒷부분은 읽을 필요가 있다, 없다? 그렇죠. 뒷부분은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 시간을 절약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삼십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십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이 삽입 문장을 먼저 읽을 때 좀 우리가 혼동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요 문장을 보- 요 문제를 보면 좀 잘 알 수 있어요. Rather. 자, 뭐 할 때 쓰는 말이죠? 오히려, 즉 앞에 어떤 내용하고 반대의 내용을 주장할 때 보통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자, it's the air moving through a small hole into a closed container. 자, 그것은 그 이렇게 닫혀 있는 통 안으로 작은 구멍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것이다. As a result of air blow, being blown out of the container by a fan on the inside. 안에 있는 팬에 의해서 공기가 빠- 그 바깥쪽으로 이렇게 불려나 불려져 불려 나가면서. 이게 무슨 내용일까? 우리가 이거를 먼저 읽으면 이 글이 무슨 뭘 얘기하는지를 잘 알기가 힘들 때가 있어요. 따라서 어디부터 읽는다? 그렇습니다. 그 글에 원래 처음부터 읽으면 흐름을 좀 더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겠죠. 자, 허버트 세실 부스, 사람 이름, is often credited with in- inventing the first powered mobile vacuum cleaner. 아, 이게 뭐에 대한 내용인지 이제 알겠다. 그죠? 여러분 알겠습니까? 자, 이게 뭐에 대한 내용인지 이제 알겠다. 뭐에 대한 내용이냐? Mobile, mobile vacuum cleaner. 자, vacuum cleaner 뭡니까? 진공청소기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집에서 어, 하나씩 다들 청소할 때 사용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요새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부모님 부탁으로 vacuum cleaner를 사용해서 자기 방과 또 이제 집을 여기저기 청소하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vacuum cleaner를 개발한 사람으로 이 사람이 종종 거론된다라는 얘기인데 아, 진공청소기에 관한 내용이네. 그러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되죠? 그렇죠. 따라서 그 글의 주제, 소재를 먼저 파악하려면 글을 처음부터 읽는다. 이게 더 좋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사실은 he only claimed to be the first man to coin the term vacuum cleaner. 자, 그게 길다. 근데 이제 이 삼십구 번은 쌤이 하나하나 해석을 하진 않을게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아까, 아까, 아, 그 안에 뭐 공기의 흐름이다. 즉, 진공청소기에 대한 내용이 이것이, 이것에, 이것이, 이것에 대한 어떤 다른 내용이 먼저 나오겠죠. 쭉 읽어보다 보면 여러분이 지- 실제로 진공청소기 안에는 진공은 없다. 그것은 이것이다 라고 해서 위치를 제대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 이 전체 소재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 이 글에서 rather를 이용해서 그 글의 마, 내용의 흐름을 전환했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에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자, 삼십구 번 문장에서는 여러분이 해석해야 될 문장을 다른 걸 골라줄게요. 자, 자 삼십구 번에서 여러분이 해석해야 될 문장은 이 마지막 문장입니다. 오 번 다음에, 다음에 있는 문장. Interestingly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나와 있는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보세요. 자, 이것은 여러분이 문제풀이하고 크게 상관이 없고 앞에서 끝나버렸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지문에서 여러분이 해석상에서 놓칠 수 있는 부분을 여기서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세요. 준비 시작. 자, 해석해봤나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해석을 하는데 어려, 어려움을 주는 부분이 어느 부분일까요? 읽어봅시다. Interestingly, Booth himself did not use the term vacuum when he filed a provisional specification. 여기 밑에 있습니다. Describing in general terms his intended invention. 자, 이 문장에서 잘 이해가 되다가 describing 뒤에 이 부분 in general terms 여기가 아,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번 동영상 강의를 잘 듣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 모르기 때문이거든요. 자, 이것은 우리가 문법적 용어, 어법적 용어로 보면 뭐라고 부릅니까? 자, 요거죠. 이겁니다. 뭐다? 그렇죠. 전명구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교육용으로 만든 그 어떤 용어예요. 전치사와 명사로 만들어진 구다. 자, 전치사는 뭐? in. 명사는요? 얘는 형용사가 있고 general terms. 자, 일반적인 용어로 라고 해석되어, 해석될 수 있는 전명구죠. 전명구는 대부분 뭐의 역할을 하냐면 형용사의 역할을 하거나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즉, 어, describing 이라는 동명사가 실제로는 목적어를 가지고 있어요. 뭡니까? 우리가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목적어를 보통 가지고 있는 동사가 나오면 그 목적어를 찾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전명구가 나옴으로써 여러분의 헷갈리게 하는 거죠. 머릿속에 에너지를 쓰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전명구를 빼버리면 describing his intended invention 이라는 describe의 목적어가 여기에 나 숨어 있죠. 즉, 이 부분을 조금 우리가 캐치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즉, 일반적인 용어로 그의 의도된 발명품을 설명하는데 설명하는 임시 제품 설명서를 이 사람이 제출할 때 vacuum이라는 말은 쓰지 않았다. 자, 이것은 나중에 이제 어, 우리가 뭐 제품의 어떤 제품이 다 만들어질 때 홍보나 뭐 이런 걸 사용할 때 생겨난 말이겠죠. 어찌 됐든 자, 이렇게 해서 이 삼십구 번 문제의 풀이와 중요 문장 해석을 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수고했습니다.